시카고에서 열린 2023 시카고 마라톤에서 42,195km 풀코스 신기록이 수립됐는데요. 올해 23살의 케냐 출신의 케빈 키프텀이 세운 기록으로 2시간 35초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무력 충돌이 계속되는 가운데 양측 사망자만 1,100명이 넘었습니다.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공격으로 최소 4명의 미국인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수치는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하마스의 배후로 이란을 의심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이란 측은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면서도 공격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카고를 비롯한 북미 각 지역에서 활동 중인 60여 명의 한인 경찰들이 지난 주말 시카고에 모여 소통 교류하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한인경찰회의는 시카고 한인경찰그룹이 주관했고 주 시카고 총영사관과 주 LA 총영사관, 한국경찰청 등이 지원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지난 7일 발생한 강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2,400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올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로 미국의 저명한 노동경제학자 클로디아 골딘 하버드 대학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미 자동차 노조회장을 비롯한 지도부가 지난 주말 시카고에서 열린 집회에서 벌써 4주째 계속되고 있는 파업에 대한 계속적인 지지를 천명하면서 이 파업을 계속할 것을 격려했습니다. 텔아비브에 있는 유대인 박물관에 따르면 가장 오래되고 가장 완벽한 형태의 히브리어 성경 사본이 이스라엘에 도착해 오는 11일부터 전시됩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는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혈액을 맑게 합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20년 전통의 유태인 코셔 인증 특수영양제 M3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9일 월요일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시카고에서 열린 2023 시카고 마라톤에서 42,195km 풀코스 신기록이 수립됐습니다. 올해 23살의 케냐 출신의 켈빈 키프텀이 세운 기록으로 2시간 35초입니다. 이 기록은 엘리우드 킵초게가 지난해 9월 베를린 마라톤에서 세운 종전 기록 2시간 1분 9초를 34초 당긴 세계 신기록인데요. 2시간 벽 돌파에도 36초 차로 다가섰습니다. 키프텀은 2022년 12월 4일 발렌시아 마라톤에서 2시간 1분 53초를 기록하며 세계적인 마라토너로 부상했고 4개월 만인 올해 4월 23일 런던 마라톤에서 2시간 1분 25초의 역대 2위 기록을 세우며 더 주목을 받았죠.
다시 5개월이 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키프텀은 자신의 기록을 50초 단축했고 이제는 남자 마라톤 all-time 넘버원으로 올라선 겁니다. 킵초게를 세계 마라톤의 수건인 서브 2 달성 1순위로 꼽았던 세계 육상계 1999년생 키프텀에게 시선을 옮기고 있는데요. 키프텀은 마라톤 풀코스를 단 3번 완주하고도 인류 최초로 2시간 1분 안에 42,195km를 달린 마라토너로 기록됐습니다. 지난해 시카고 마라톤에서 우승한 벤슨 키프로토는 2시간 4분 2초로 2위입니다. 여자부에서도 놀라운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신인류 시판 하산은 2시간 13분 44초로 대회 신기록이자 여자 마라톤 역대 2위 기록으로 우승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무력 충돌이 계속되는 가운데 양측 사망자만 1,100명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됩니다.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공습으로 최소 4명의 미국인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수치는 더 늘 것으로 보입니다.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이스라엘의 보복 공습이 이어지고 또 레바논의 무장정파 헤즈볼라도 공격에 가담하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죠. 어젯밤에도 가자지구의 헤즈볼라 관련 시설 420곳 등에서 밤샘 보복 공격이 이어졌는데요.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서는 사상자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은 이스라엘에 무기 등 추가 군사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미국은 하마스의 배후로 이란을 의심하고 있죠. 이에 대해 이란 측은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면서도 공격엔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한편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지난 7일 이스라엘 기습 공격을 놓고 세계 주요 도시에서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시위가 벌어졌는데요. 지난 주말 시카고와 뉴욕, 아틀란타 등 여러 도시에서 이 같은 시위가 열렸다고 주요 언론들은 보도합니다. 이런 가운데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유대계 모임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시카고를 비롯한 북미 각 지역에서 활동 중인 60여 명의 한인 경찰들이 지난 주말 시카고에 모여 소통 교류하는 계기가 마련됐는데요. 지난 7일 토요일 오전 노스브룩에 소재한 크라운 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개막 행사에는 시카고를 포함해 뉴욕과 뉴저지, 애틀란타, 토론토, 밴쿠버 등 지역에서 한인 경찰관, 법 집행가, 경찰 영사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혐오 범죄, 마약 등 한인사회 안전을 위한 주요 치안 현안과 한인 경찰의 역할 및 한인 경찰그룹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사회는 한인인 듀페이지 카운티 크리스티나 케 검사가 맡았는데요. 이번 한인경찰회의는 시카고 한인경찰그룹이 주관했고 시카고 총영사관과 LA 총영사관, 한국경찰청 등이 지원했습니다.
여태수 경찰 영사는 개최 취지에 대해 북미 지역에서 활동하는 한인 경찰들이 모두 모여 소통 교류하는 계기를 마련해 한인 경찰 상호 협력을 강화하고 향후 북미 지역 한인 경찰 협력 모임 결성을 위해 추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기본적인 컨셉은 적어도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정기적으로 이런 모임을 갖고 그다음에 지역 단위에서 경찰 그룹들을 잘 organize해서 궁극적으로는 북미 지역 전체 아우르는 한인 경찰 그룹으로 발전시켜 나가자. 한인 경찰 그룹의 어떤 발전 방안, 이거가 하나 중요한 꼭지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경찰 영사들의 영사 업무와 관련해서 우리 한인 경찰 그룹이 어떻게 서로 협력해 나갈지, 이게 두 번째, 이건 재외국민 보호와 관련된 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인 사회와 관련된 주요 치안 이슈들이 있어요. Hate crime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는 게 이 세 가지가 이번 컨퍼런스의 메인 테마입니다.
또한 김종환 총영사도 이날 행사에 참석해 이번 회의를 통해 한인 경찰들이 서로 소통하는 기회를 제공해 각지의 한인 경찰들이 모임을 결성하거나 상호 긴밀하게 교류하는 성과를 낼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한인 경찰들의 그간의 수고와 노력을 치하했습니다.
이 사법 분야가 사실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동시에 한인 동포분들을 비롯한 개개 인사들의 그 하루하루 생활과도 밀접히 연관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동포들의 권익 증진과도 연계가 돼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야이고, 다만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모인 건데 여기서 이제 참석자들이 그간의 자신들의 경험과 그리고 지식을 공유하고 또 앞으로 지역사회 그리고 우리 한인사회를 위해서 어떠한 기여를 해나갈 수 있을지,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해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이거를 기초로 앞으로 더욱더 그런 네트워킹이 활성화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한인 사회가 성장함에 따라서 한인 경찰관들도 이제 경찰 조직 안에서 한인들의 어떤 숫자라든지 역할도 계속 커지고 있는데, 아직은 경찰 그룹 전체에서 좀 소수자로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본인들의 역량을 펼칠 기회가 조금 제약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한인 경찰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서로 노하우를 공유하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이런 계기를 통해서 한인 경찰 그룹이 경찰 사회에서 더 성장할 수 있고 우리 한인들의 어떤 역량도 더 커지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우리 한인 사회가 또 이제 더 안전해지고 점점 더 우리 한인 경찰 그룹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계기를 앞으로 이제 이 회의를 매년 여러 경찰 그룹들이 참여해서 더 이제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이번 북미 지역 한인 경찰 회의는 시카고 여태수 경찰 영사를 주축으로 LA 총영사관과 한국경찰청이 협력해 출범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행사 관련 인력 운영 및 행정 조치를 담당한 총영사관 측은 행사 종료 후 종합 성과를 보고한다는 계획입니다.
특별히 이날 참석자 중에는 토론토 한인 최초 여성 경관인 캐런 리도 자리했는데요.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It's great. There's really a form of family that's forming here because we're not a formal organization in Canada, so it's good that they got everyone together. And I even had a chance to meet people from Canada who are in a different province, and meeting them, it really connects everyone. I expect us to kind of learn from each other, from our success and our mistakes, and it's an open forum for everyone to talk. So hopefully we can build relationships going forward.
한편 이날 공식 행사에서는 한국경찰청으로부터 전달된 유공자 포상이 북미 지역에 소속된 총 6명의 한인 경찰관들에게 수여되기도 했는데요. 시카고 경찰 소속의 케네스 팽 은퇴 경관을 포함해 현 시카고 한인 경찰 그룹을 이끌고 있는 알링턴 하이츠 소속의 경찰 제이디 킴 회장, 윌링 소속의 필 킴, LA 소속의 벤 팍, 토론토 경찰 서비스 신디 청, 뉴저지 리틀 페리 소속의 마이클 리 경관 등에게 전달됐습니다. 시카고 한인 경찰그룹 제이디 킴 회장, LA 한인 경찰그룹 벤 팩 회장입니다.
저 멤버들이 다 일을 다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케니 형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일 시니어고, 케니 형님은 1990년대부터 초부터 영사관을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요. 조금 늦었지만 지금 처음으로 그래도 이런 appreciation letter 같은 거를 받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고, 제가 원해서 하는 일이고 다들 이렇게 같이 한번 모였으면 하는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또 이루어질 수 있어가지고 좋았고, 그리고 내년에는 아마 LA에서 호스트를 해가지고 라스베가스에서 할 것 같은데 아마 내년에는 더 잘 되고 더 커지고 뭐든지 더 나아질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할 때는 이만큼 더 할 수 있나 그런 more nervous than 그렇지만 바라는 거는 이만큼 경관들이 협조를 해주시고 저희들이 할 때도 이만큼 참석하는 거밖에 바라는 게 없어요.
김 회장에 따르면 시카고 한인 경찰그룹은 2013년에 설립된 단체로 시카고 지역에 소속된 한인 경찰 수는 약 25명, 셰리프 검사 등 법 집행관을 포함해 약 60여 명 정도가 시카고 지역에서 활동 중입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협회 활성화를 위한 젊은 회원 보강과 또 봉사활동 방안 등을 구체화한다는 계획입니다.
큰 행사 이거 끝나고 나면 저희 이제 그룹 멤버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다들 이제 어깨에 토닥거리면서 수고했다 얘기하고 서로를 위로하면서 잘 그룹이 더 발전되고 튼튼해지고 그렇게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더 많이 해야겠죠. 젊으신 분들은 저희 그룹에 이렇게 같이 봉사활동하는 거를 많이 꺼려하세요. 개인적인 또 활동 많이 하고 계실 거니까 활동 많이 하시다가 나중에 좀 더 봉사를 더 같이 하고 싶으시다 하면 언제든지 저희 그룹에 들어오시면 되니까 회원들을 좀 더 들어오게 좀 더 <laughs> 저희들이 더 노력을 해야겠죠.
시카고 총영사관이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 내 한인 수는 2021년 기준 약 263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이들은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점차 역할을 확대하고 있지만 경찰 등 법 집행 분야 진출 한인도 꾸준히 증가해 한인사회 권익 신장과 치안 확보를 위한 정부 및 한인사회 체계적인 지원 방안 마련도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더불어 보다 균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미디어의 역할 필요성도 이날 회의에서 제기됐습니다.
Asian community needs to pull all of their resources together and have more influence in politics as well, and the media. Yeah, I mean, we're a small community, but we're also very affluent, meaning, we have money, but we're very quiet. We're slowly having the kids, instead of being doctors or lawyers or business owners, now they're being police officers and going into the public sector. So, I'm hoping in the next generation, by that time, we will have a strong voice in the government, in the community.
한편 이번 제1회 북미지역 한인경찰회의의 지원 예산은 시카고와 LA 총영사관을 통해 조달됐는데요. 약 12,000달러 규모로 알려집니다. 북미 지역의 각 공관에서도 각 지역의 한인경찰그룹 또는 개인 중 행사 참석자를 추천했고 한국경찰청에서는 참석자들을 위한 행사 기념품을 제공했으며 한미경찰협력 유공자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북미 지역의 우리 한인 사회가 견고하게 성장하고 있는 걸 우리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모범적인 어떤 우리 사례고 대한민국과 또 이제 북미 지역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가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처음에 경찰이 됐던 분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고 해요. 그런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또 성취를 이뤄낸 많은 경찰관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
그동안 여러 가지로 많은 노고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욱 건강하시고 우리 지역사회와 동포분들에게 더욱 좋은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욱 번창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아프가니스탄에서 지난 7일에 발생한 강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2,400여 명으로 늘어나는데요. 로이터통신에 따르면 아프가니스탄 재난당국 대변인은 지진 사망자 수가 2,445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힙니다. 다만 부상자 수는 2,000명 이상이라고 수정했다고 로이터통신은 전했습니다. 앞서 그는 지진으로 9,200여 명이 다쳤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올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로 미국의 저명한 노동경제학자 클로디아 골딘 하버드 대학 교수가 선정됐는데요. 스웨덴 왕립과학원 노벨위원회는 오늘 클로디아 교수에게 2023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노벨위원회는 여성의 노동시장 결과와 관련한 우리의 이해를 진전시킨 공로로 상을 수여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제학상 수상자가 발표되면서 지난 2일 생리의학상을 시작으로 물리학상, 화학상, 문학상, 평화상까지 2023년도 노벨 수상자들의 면면이 모두 공개됐습니다. 미 자동차 노조회장을 비롯한 지도부가 시카고에서 열린 주말 집회에서 벌써 4주째 계속되고 있는 파업에 대한 계속적인 지지를 천명하면서 이 파업을 계속할 것을 격려했는데요. 션 페인 전미 자동차 노조회장은 지난 한 달 동안 자동차 업계 파업에서 이미 익숙해진 언사들을 구사하면서 이번 파업은 노조 활동과 노동자 계급 전체의 가장 중심축이 되는 중요한 파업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번 파업은 노동자들의 조직적 활동뿐 아니라 수십억 대의 부자 계급과 기업들의 탐욕에 대항하는 노동계급의 반격 역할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그는 강력히 주장했는데요. 전미 자동차 노조협회는 향후 4년간 36%의 임금 인상과 또 기타 수익 분배를 요구했지만 포드는 23%, GM과 스텔란티스는 약 20%대의 인상을 고려 중이라고 노조 측은 밝혔습니다. 페인 회장이 참석한 시카고의 자동차 노조 집회에는 브렌트 존슨 시카고 시장, 시카고 교사 노조 지도부, 필리핀 최대의 항공 노동자 연합 노조 KMU 지도부도 함께했습니다. 텔아비브에 있는 유대인 박물관에 따르면 가장 오래되고 가장 완벽한 형태의 히브리어 성경 사본이 이스라엘에 도착해 이 박물관에 10월 11일부터 전시됩니다. 히브리어 성경 코덱스 사순은 곧 유대인 박물관에 영구적으로 전시될 예정이며 박물관은 이 사본이 성경 본문의 역사에 대한 희귀하고 귀중한 증거라고 설명했는데요. 이 성경 사본은 지난 5월 뉴욕 경매에서 3,800만 달러에 구입돼 박물관에 기증됐습니다. 무게가 12km에 달하는 이 사본은 역사상 가장 비싼 유대인 사본이 됐습니다. 세계에서 세 권의 책이 완전한 마소라 사본으로 인정됐는데요. 예루살렘 이스라엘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알레포 코덱스, 상트페테르부르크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레닌그라드 코덱스, 그리고 사순 코덱스입니다. 남침례회 산하 북미 선교위원회가 올해 7천만 달러 이상의 헌금을 받아 단일 연도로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북미 선교위원장 케빈 에셀은 지난 2일부터 3일까지 콜로라도주 덴버에서 열린 연례 가을 회의에서 2023년 애니 암스트롱 부활절 헌금으로 7,020만 달러가 모금됐다고 이사회에 발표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시카고 일원 곳곳에 서리가 내리기도 했는데요. 갑작스레 쌀쌀해진 기운에 건강 각별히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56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밤 최저 한겨울을 방불케 하겠는데요. 최저 기온은 39도입니다. 오후 들어서 구름 간간이 끼겠으나 대체로 맑은 날씨 계속되겠는데요. 하지만 내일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고 늦은 오후 들어서는 간간이 가벼운 빗방울 떨어지는 곳도 있을 것으로 현재 예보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58도, 밤 최저 43도가 예상됩니다. 이 시각 기온은 46도, 습도는 75%, 바람은 북서풍이 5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KCBS 모닝 포커스 데일리 뉴스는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시대가 변하고 세월이 흘러도 영신이 추구하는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혈액을 맑게 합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20년 전통의 유태인 코셔 인증 특수영양제 M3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